요즘 모의고사 영어 왜 이렇게 어렵냐고요? 이제는 단순히 해석만 해서는 안 되는 시대입니다. 일. Paraphrasing 심화 유의어 싸움. 보기에는 원래의 지문에 나왔던 같은 표현이 없습니다. 유의어로 바꾼 표현을 캐치하지 못하면 정답을 고를 수 없습니다. 유의어 공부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 이. 보기가 헷갈림, 보기부터 분석해야 합니다. 문제 읽고 바로 지문을 읽는 방식은 효과적이지 않습니다. 보기를 먼저 분석하고 근거를 찾아야 함정에 걸리지 않습니다. 보기 분석 후 지문 근거 찾기 순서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. 삼. 지문이 어려움, 결국 핵심어 주제 파악이 생명입니다. 내용 자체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중요한 단어와 문장의 밑줄을 긋고 핵심어를 중심으로 읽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밑줄은 곧 생존 전략인 셈입니다. 키워드가 보이지 않으면 길을 잃게 됩니다. 사. 유형별 접근 전략이 필요합니다. 시간이 없다고 아무 문제나 먼저 풀어서는 안 됩니다. 유형별 풀이 순서와 접근법을 모르면 시간 내에 문제를 다 풀 수 없습니다. 유형마다 풀이 방식이 다릅니다. 반드시 풀이, 접근 방식을 숙지해야 합니다. 요즘 모의고사 영어는 첫째, 유의어 감별력, 둘째, 보기 분석력, 셋째, 주제 파악, 넷째, 유형 전략. 이 네 가지가 맞아떨어져야 제대로 풀 수 있습니다.